안녕하세요.
현?
써니 미친 책방 오신 걸 환영합니다.
써니님, 오늘 기다렸어요?
네. 아, 그럼요. 여러분 기다리셨죠?
<laughs>
네, 오늘은 어떤 책을 소개하실 거죠?
아, 오늘은 효선이하고 제가 동시에 읽은 책 중에 김신회 작가님의 책이 두 권이나 있더라고요.
음.
근데 두 개 다 서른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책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짜잔! 서른은 예쁘다와 서른은 행복해지기로 했다. 김신회 작가님은 가장 근래엔 보노보노처럼 살다니 다행이단가?
음.
어, 작년에 이제 효춘이가 써니가 저한테 선물해준 책인데 그 책을 쓰신 작가님인데 음, 방송 작가 활동하시면서 계속 이렇게 공감되는 에세이를 계속 출간하시는 작가님이신 것 같더라고요.
음, 그 작가님이시군요. 음. 효님은 이 서른은 예쁘다 책을 왜 저에게 선물했어요?
음, 음. 저는 책 볼 때 프롤로그를 집중적으로 먼저 보고 선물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삼십이 되니까 제가 그때 삼십이 됐을 때 아, 뭔가 내가 생각했던 서른의 모습이랑 너무 다른 거야. 막 커리어 우먼이 되어져 있을 것 같고 앞으로의 살아갈 인생의 초석을 다졌을 것 같고 근데 아무것도 한 게 없으니까 되게 서글픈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 아. 음, 음,
근데 이걸 딱 읽었는데 그런 사람이 담은 나만 아니라 작가님도 서른에 동일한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음.
에세이의 묘미가 뭐야? 공감 아니야.
아, 공감.
어, 그 공감이 <laughs> 그 공감이 너무 잘 되는 책이라서 제가 효선이한테 선물을 하고 너무 좋았어서 작가님이 후속으로 낸 책을 또 한 번 선물을 한 거였는데 이, 어, 이 책은 조금 서른 예쁘다랑 조금 달랐어.
공감만이 살 길이다. 음. 네. 이 책은 왜 구매하셨어요?
왜냐면 이 책도 프롤로그가 나를 딱 강타했는데 프롤로그에 김연수 작가님의 청춘의 문장들에 나온 문구를 작가님이 인용하시거든요.
음. 음. 음.
나는 도넛으로 태어났다. 그 가운데가 채워지면 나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다. 라는 말인데 그냥 그때까지는 내가 딱 그 만약에 도넛이라면 그 안에 뭐가 딱 채워져서 내가 명확하게 뭐 어떤 도넛 이런 명칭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 글귀를 딱 읽는 순간 인생이라는 게 이 속안의 앙고를 뭘로 채워갈지를 결정하기도 하고 때때마다 바꿔가면서 그냥 다양한 도넛이 되는 게 인생인가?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게 인생이 아닌가, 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이게 만약에 위로 일이었다면 이게 위로의 포텐을 얹혀서 더해준 뭔가 그런 책이어서 두 권을 이제 순차적으로 효선이한테 선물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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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은 예쁘다의 책에서도 이런 문구가 있어요.
음, 음.
왜 그때가 되면 번듯하게 자리를 잡아야 하고 모든 사안에 지혜로워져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면서 무작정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종교처럼 믿고 있다. 주위를 아무리 둘러봐도 서른에 걸맞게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 얼마 없는데 우리도 잊지도 않는 올바른 서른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한숨으로 보내고 있다. 이 문구를 읽으면서 저도 서른이 되니까 막막했는데 이 책을, 이 문구를 읽으면서 음, 모든 사람들은 다 똑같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재벌 빼고 다 똑같지 않을까요?
맞아. 재벌도 똑같다니까. <laughs> 고민을 하는 영역은 똑같아. 응.
음, 재벌 다를 거예요.
어쨌든 너는 이 책 받았을 때 어땠어?
네.
써니는?
어, 저는 목차가 일단 너무 와닿고 딱 제 얘기 같았어요. 어디 한번 들어보실래요?
응, 응.
어떻게 내일 모레면 서른이야. 서른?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뭐래도 <laughs> 재미없어?
구연동하는 줄.
여러분, 헤이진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가장 아름다운 때. 젊음도 할부가 되나요? 여행과 일상 중간에 살다. 얼굴은 삼십 대, 마음은 이십 대, 정신연령은 여전히 십 대. 이런 목차가 있어요.
음.
어때요? 너무 와닿죠?
근데 진짜 지금 들어도 여전히 너무 공감이 되는 글귀긴 해.
아,
왜냐면 이걸 저희가 이천십삼 년에 읽고 지금 다시 읽었는데 너무 공감이 되는 거야. 어, 요번에 <laughs> 효선이가 그러면 이 책에서 가장 감명 깊었던 문구를 한번 읽어줘봐.
한번 울고 갑시다. 음. 네. 근데 사실 이 아까 목차도 읽었지만 너무 공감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음.
근데 너무 다 얘기하면 밤샐 것 같으니까 그중에 가장 와닿고 위로가 되었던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페이지 이십, 백이십일 페이지에 지금은 우리가 가장 아름다운 때라는 프롤로그가 있는데 흔히 여자가 가장 아름다운 시기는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이라고 얘기한다. 하지만 여자가 가장 아름다운 시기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 얼굴과 몸이 중력을 이기지 못함을 아쉬워만 하기엔 우리가 너무 젊고 그렇기에 한숨만 쉬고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콤플렉스를 자신감으로 바꾸는 노력보다 이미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더 나아 보이게 하는 편이 빠르다는 얘기다. 아름다워지고 싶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서른은 조금만 노력해도 충분히 아름다워질 수 있는 나이다. 화양연화는 이미 지나가 버렸다고? 그렇지 않다. 우리의 화양연화는 바로 지금이다.
효선이가 그 당시에 진짜 <laughs> 진짜 우울해했거든요. 여자로서의 인생이 끝났다. 나이 서른이면 진짜 나는 이제 늙어만 가고 이제 끝이다 해서 진짜 우울했었는데 이걸 딱 읽고 좀 애가 약간 좀 달라졌어.
음, 음, 맞아요. 음.
<laughs> 달라졌냐?
이 당시에 솔직히 서른이 되면서 정말 무기력해지고 되게 힘이 없고 생각 자체도 멈춰있고 <laughs> 이런 시기였는데 이 문구를 보면서 누구나에게나 서른은 오고 또 안 온 사람도 있지만 곧 올 거고 그 다음에 오늘보다 어제가 젊었고 내일보다는 오늘이 젊고 오늘의 나를 인정하게 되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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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동차로 비유하자면 시동을 걸었다고 할까? 맞아.
시동 걸렸어? <laughs> 아, 맞아. 아니, 진짜 여기서 작가님이 그런 얘기 하거든요. 이십 대 때는 가난한 젊음이라면 삼십 대는 뭐 여유로운 안정감?
음, 음,
근데 그걸 이게 딱 서른에 읽었을 때는 뭐, 어, 무슨 의미인지 알겠다 정도였어, 진짜.
음, 음.
근데 지금 저희가 삼십 대 중반이 돼서 다시 읽으니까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알겠는 거야.
아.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가난한 젊음이 안, 여유로운 안정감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다고 이제는 좀 말하긴 약간 애매한?
음.
어, 그런, 어, 그런 공감이 조금 되더라고.
음. 맞아. 서른이란, 이 책은 서른이란 나이를 쓰고 있지만 제가 어, 직장인이었을 때도 육아맘이 된 지금에서 읽어도 충분히 누구나 공감 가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어느 누가 읽어도 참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음, 이건 단지 서른이라는 단어를 차, 차용해 왔을 뿐이지 서른한테만 담은 되게 막 공감되는 내용은 아닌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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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이 책의 발간일이 굉장히 오래 전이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매대에 놓여 있어도 베스트셀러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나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이 안에서 사회생활 관련된 내용에 되게 공감이 가더라고.
음,
그래서 팔십이 페이지를 보면 사회생활은 다 그런 것이라는 에필로그가 있는데 이 작가님이 그런 얘기를 해.
음,
사회생활이 다 그런 것이라는 거.
음,
그런 거 안에는 수많은 인내와 비굴함과 눈물과 이악무는 상황이 들어있다는 것쯤은 안다.
음.
다 알지만 그깟 알량한 자존심을 들먹이며 행동에 옮기지 못할 뿐이다. 하지만 내가 버는 돈 안에는 분명 사회생활이라는 항목도 들어있다는 것. 아빠도 이렇게 돈을 버셨겠지. 그저 자식들을 <laughs> 생각하며 사회생활이라는 이름의 수많은 산전수전도 수십 번씩 견디셨겠지라는 문구가 있거든?
아, 아, 음,
근데 진짜 사회생활 하다 보면 되게 아 진짜 짜증나서 숙이고 싶지 않은 일들이 되게 많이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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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옛날에는 절대 안 수그렸어. 근데 이제는 하기 싫어도 내가 해야 하는 일이 있다는 걸 어느 정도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월급 안에는 그게 나의 책임으로 포함되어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음.
근데 가끔씩은 또 그런 생각이 이제 나이가 들면서 드니까 어, 이게 인간이 이렇게 점점 비굴해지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슬픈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왜냐면은 서른에 행복해지기로 했다 이 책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응,
어색한 상황을 잘 견뎌내고 순발력 있게 대처하는 사람일수록 진짜 철든 사람이라는 생각이 든다. 자기가 있는 곳에서 최선의 행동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는 사람. 언제 어디서든 사람의 진심은 통하는 법이라는 인생론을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몸으로 보여주는 사람 말이다. 이런 것처럼, 이런 것처럼 우리가 상대방에게 지는 게 아니라 점점 나 뭐라고 해야 되나?
응. 순발력?
지혜를, 순발력과 지혜를 얻어가는 그런 지혜가 생겼다고 할까요?
뭐 좋게 뭐 생각하기 나름이고 해석하기 나름이긴 하, 하니까.
음,
그래서 뭐 또 그렇게 위로를 어쨌든 그치만 대한민국의 아버지 어머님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음.
그래서 너도 진짜 오빠한테 <laughs> 잘해야 돼. 오빠가.
사랑합니다. 오늘도 사랑합니다 나오나요? 사랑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하트 하트. 아, 그리고 아직 말도 안 돼 웃어요.
<laughs> 너만 보면 너무 웃겨.
아, 아, 아.
아니, 근데 진짜 작가님이 여기서도 아니, 너 얘기.
아니, 저 내 얘기 아직 남았다고요. 저 아직 하고 싶은 말 있다고요.
아, 예, 예, 예.
아, 제 친구가 너무 연애를 안 한다고요. 사실 여자 나이 서른이면은 약간 터닝 포인트잖아요.
음.
헤어졌던 사람, 그러니까 겨- 연애한 사람들도 아, 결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잘 헤어지는 시기가 가장 많이 헤어지는 시기가 서른이라고 해요.
음. 음, 그지.
음, 제 친구 연애 안 해.
음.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자. 이렇게 하면서 딱 결단을 내기도 하지.
어, 예. 제 친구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연애를 안 하네?
아니, 근데 진짜 야, 연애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여기서 작가님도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지. 서른은 가장 재미가 없는, 어, 뭘 해도 재미가 없는 나이가 서른이다 라는 얘기도 하고, 바쁜 일상에서 하루 정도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말을 하거든?
뭐래도 재미가 없다. 음,
어, 난 이 말.
음. 혼자 시간 많이 없어?
야, 그리고 여기서 뭐라고 말하냐면 남녀의 나이를 합쳤을 때 육십이 넘어가면 그건 이제 더 이상 소개팅이 아니래.
음. 내 친구 초등학생이랑 연애해야 되나요? 초등학생. 이렇게 나이 공개되나요? 초등학생 연애해야 되나요?
안 돼.
전국엔 초등학생 전화주세요.
<laughs> 나, 나 철컹철컹이잖아. 나 결,
뉴스 나와요? 뉴스 나오나요? 야, 연애해야지. 이거 늙어 뒤질 거야? 뒤질 거냐고. <laughs> 너무 연기했어? 너무 몰입했지?
아, 근데 진짜 사람들이 미혼 여성한테 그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 세 번만 만나보라고.
응, 응,
저도 그 얘기 진짜 많이 듣거든요.
응.
근데 여기 작가님이 딱 그걸 위해서 딱 세 번만 만나봐라는 에필로그도 있어. 소개팅이나 선을 마치고 앞으로의 행동 방향을 결정해야 할 때면 대부분의 지인은 이렇게 얘기한다. 딱 세 번만 만나보라고. 너네 너. 사람을 어떻게 한 번 보고 알 수 있냐고.
작가님 나랑 만났어, 지금.
야, 적어도 작가님 주변 사람이 이렇게 말한다고.
응, 응.
적어도 세 번 정도 만나보면 마음이 달라질 수 있다고. 근데 하지만 이 작가님 진짜 내 마음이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 나는 여전히 좋은 사람은 한 번만 봐도 느낌이 온다고 믿고 있는데 나도 이거 믿어. 아니 이게 잘생긴 어.
그러니까 믿고 있다고, 지금. 지금 나이 몇, 몇 살이냐고, 지금.
<laughs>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셔. 어딨어?
응.
어느 정도의 타협으로 이어지는 연애와 얼마만큼의 인내로 이루어지는 결혼, 수많은 암묵으로 구성되는 부부 생활을 경험한 부모님들과 기혼자들의 인생 덕분에 미혼 여성들은 철이 없다고 욕을 먹는다. 내가 그래서 욕 먹고 있잖아, 너네한테.
아, 저 욕 안 합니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진짜 딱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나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 나이가 찼기 때문에 노후를 혼자 보내는 건 불안하다는 이유로 결혼을 다짐하는 사람은 수도 없이 많지만 나는 그 중에 하나가 되진 않을 거다.
응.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러고 있다고요, 네.
존중합니다.
<laughs> 적어도 우리의 취향과 생각을 나이와 상황에 뭉끗, 뭉뚱그리진 말자.
응.
세 번을 만나야 한다고?
음.
마음에 안 드는 남자는 안 만나는 게 맞다. 세 번이나 만나면 우리의 중요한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지 만, 말자. 라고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나보고 이제 세 번 만나라고 하지 마.
알겠어.
<laughs>
작가님 의견 존중합니다. 사랑해요.
이거 진짜 모든 챕터를 다 얘기하고 싶거든. 싶지만
음, 이거 다 얘기하려면 밤새야 돼요. 진짜.
<laughs> 그래서 저희가 마무리를 하자면 사실 저희도 이 책을 서른이라는 키포인트를 잡고 이 책을 선정하긴 했지만 정말 이 나이라는 것에 유독 우리나라 사람들이 막 그 나이가 되면은 뭐를 이루어야 되고 그거를 하지 못하면 뭔가 미진아 같고 숙제를 못한 것 같고 막 이런 불안감이 있기는 하지만 사실 진짜 어느 나이가 됐다고 해서 그걸 반드시 해야 하는 건 정말 없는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우리나라가 유독 그런 것 같지?
누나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그지? 왜 그럴까?
제가 미국을 안 갔다 와가지고. <laughs> 미국, 미국 갔다 오신 분 어떻게, 미국 어떤가요?
근데 미국이나 유럽 사람들은 우리는 근데 만나면 진짜 너 몇 살이야부터 묻잖아. 근데 외국 사람들은 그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하잖아.
음, 음,
따지고 보면은. 그거 보면 진짜 우리나라가 유독 나이에 연연하는 것 같은데 이 책을 저희가 지금 육 년이 지나서 읽었는데도 결국에는 서른이 아니라도 이 책에 공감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겪는 모든 고민들은 어, 그 나이대의 고민들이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결국에 그냥 숫자에 불과한 것 같아, 나이는.
음, 음, 음. 맞아. 그러면서 이 책에서, 아, 맞다. 내가 생각난 거 있어. 서른 예쁘다.
<laughs> 진짜 지금 생각난 거 확실해?
어, 아, 서, 제 생각났어요. 서른 예쁘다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작가님이.
응. 응.
어, 걱정하지 말기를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어느새 나이에 알맞는 사람이 되어 있을 테니 뭔가에 늘 쫓기는 것 같던 이십 대에 비해 삼십 대의 막내로서의 신선함을 조금 유지하고 싶다는 희망을 갖게 될 테니 그러다 보면 서른한 살 넘어가는 그 캄캄한 밤도 그다지 나쁘지 않은 하루가 될 것 같아.
야, 이 말 너무 멋있어.
음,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어느새 나이에 알맞은 사람이 되어져 있다.
음,
그래, 나이에 알맞은 사람이라는 게 되게 정의되어져 있진 않지만 어쨌든 우리는 살아가는 시간만큼 경험을 하고 있고 그 경험을 통해서 서 있는 지금의 우리 모습이 그냥 우리의 모습.
음, 음, 음. 생각해보면 이 나이에 뭔가 이루어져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안정적이어야 되는 것이 다 제가 아니라 남의 관점에서 보게 되는 거잖아요?
응.
아닌가요?
그지, 따지고 보면.
네.
그지. 서른에 뭐가 돼야 돼. 뭐 서른다섯에 돼야 돼.
음.
이건 진짜 남들이 정한 규칙이긴 하지.
나를 인정하고 내 자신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려고 이 책을 또 읽긴 했죠.
그지. 이 책에서 가르쳐주는 교훈은 그건 것 같아. 결국에는 지금의 내 모습이 가장, 뭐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서른여섯이야?
음, 음,
그러면 서른여섯 해를 살아오면서 경험한 축적물이 나잖아.
음.
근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서른여섯의 모습이랑은 조금 평균의 모습이랑은 되게 다르잖아.
평균 이해할 수 있고 이상일 수 있고.
<laughs> 그렇다 보
아니, 이해는 안 아니고 이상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 보면 남들의 관점에 나를 끼워 맞췄을 때 너무 안 맞으니까 우울할 수도 있어.
음.
예를 들자면, 응.
그게 가, 우리도 남의 시선 많이 생각하니까.
예를 들자면 나는 결혼도 결혼을 안 했고 아이가 없어. 근데 모름지기 서른여섯이라면 결혼도 했고 아이도 있어야 될 것만 같잖아.
그럼 우울해지거든요. 근데 그냥 나를 인정해주면 되는 것 같아.
응, 응.
지금의 내 모습 자체를 그런 사회적 관념이라든지 남들의 시선에 부합하지 않더라도 지금의 그냥 내 모습 자체가 내가 축적해온 내 인생의 경험이기 때문에 그냥 그걸 인정해주는 순간 내가 되게 행복해지는 것 같아. 행복해지는 건 진짜 단순한 것 같아.
어, 맞아. 이 책을 읽으면서 약간 흔들렸던 내 자아랑 불안했던 그런 마음이 딱 다 잡아줘서 아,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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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효선이는 육아맘으로서 어떤 게 잡아졌는데?
저는, 저는 병원을 가야겠다.
아, 왜?
인정할, 어차피 내 나이는 인정해야 되고, 어, 인정해야 되고 내 자신 사랑하지만,
음. 아, 그, 아, 페이스 페이스. 진짜 그런 바람은 있어요. 늙는 거 정말 나이 드는 거 되게 좋거든요. 그지?
아니.
<laughs> 뭐야? 그럼 나이 드는 거 되게 좋은데 그냥 슬픈 건 피부의 노화. 그게 제일 슬퍼.
기승전 이제 약간 얼굴로 마무리 짓는 걸로.
음, 피부의 노화. 어, 결론적으로는 저희는 해가 갈수록 마음이 더 지혜로워지고 슬기로워지고 순발력이 생기니까 되게 좋, 좋다.
음, 음, 음. 마음은 되게 좋은데,
어, 나이가 드는 건 너무 행복한 일이고 슬프게 우리를 슬프게 하는 건 어, 육신의 늙음이니까 이건 피부과 가서 관리하자.
하지만 얼굴은 관리하자. 뭐 이런 거.
인정할 건 인정하고.
음, 음.
어, 그렇게 오늘 걸 결론 내는 걸로.
우리가 그러니까 서른이어서 요만큼 되, 되어 있지 않아도 슬퍼하지 말자.
어, 음.
어, 그치. 응.
그냥 지금의 나를 너무
서른이어서 요만큼 돼야 되지만 요만큼 되어 있더라도 인정하자.
음, 음.
응. 나 자신을 인정하자. 모든 사람은 다 똑같으니까.
<laughs> 쌤쌤.
Everybody same same. 응. 그래서 저희는 위안받고 갑니다.
다음엔 음. 네, 위안받고 가고 See you.
See you soon.
<laughs> 다음 편은 뭘, 뭘 해야 될지 아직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다음 편은 약간 다음 편은 에세이 한번 했으니까 소설 한번 가죠.
음, 네, 소설책 중에 한번 그래.
여러분 지금 어떻게 클릭하시나요?
아니, 구, 아니지, 구독 말고 이거 구매하세요.
구독하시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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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구매하시나요?
음.
야, 그럼 너무 홍보, 출판사 홍보 사람 같잖아.
하지만 돈을 받은 건 아니잖아.
협찬 기다립니다.
<laughs> 조회수 이십구인데? 혜림이, 혜림이. 혜림아 사랑해.
사랑합니다. 누군지 모르시겠죠? 다음에 공개할게요. 혹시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이 책을 구매하게 되신다면 댓글 한번 주세요.
네, 댓글 꼭 주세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laughs>
<laughs>
안녕.